남으면 뭐 남으면
철웅아 지금 이거
원래 연한 거야 이거.
진짜 연한 거야.
혼자 집에 가서 혼자 집에 가서
일부러 이런 거 했구나.
갈수록 그냥 계산이구만.
오, 색깔 이쁘다.
예쁘지?
아까부터 또 눈치 살았대요.
말이 돼. 지가 옛날에 좋아했는데 파마했다고 못 알아.
야, 옛날에는 옛날에는 점만 찍어도 몰랐는데.
얘는 알아요.
누가?
옛날에 왜냐하면 옛날에 옛날에 서로 있잖아.
안단 말이야. 그걸 좋아했는데 그 지연은 안단 말이야.
문신을 새겼어요.
문신이 남아 있으니까 아 헷갈리한데 이제 문신이 딱 남아 있으니까 얘는 알아.
그 양 기억상실 걸리면 모르는 거 맞고.
어?
응.
양 기억상실 걸리면 모르는 거.
건강하고 씩씩한 어른으로 키워주시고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정말 고마우신 분.
여기서 이야기하겠네.
제가 이 은혜 절대로 안 잊어요.
자가 좀 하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어.
다녀왔습니다.
아, 웃기다. 나 지금
맛있지?
말하나?
오빠,
하겠지.
굉장히 맛있지.
앞으로는 마리 씨라고 하지 말고 그냥 마리라고 불러주세요. 왜냐면 전 이제 오빠 여동생으로만 지내고 싶거든요. 말도 그냥 편하게 반말로 해주세요.
어, 그럴까? 알았어, 말해.
네. 오빠, 제가 어, 혼자 외롭게 커서 언제나 오빠가 보고 싶었거든요. 어, 제가 진짜 오빠가 같은 오빠였는데
그래, 똑똑하네.
갑자기 똑똑해졌다.
제가 헷갈려서 남친해달라고 떼를 썼어요. 오빠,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나는 알돌이가? 몰라.
아니?
그래서 이제는
그냥
여자 여자야.
절대로 남자친구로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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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버.
얘 무슨 웹드라마 나오는
그러니까 저 이제 그냥 여동생
맛있죠?
오빠 동생으로 지내도 되죠?
아, 그럼. 나도 그게 좋아. 나도 여동생 생겨서 좋은데?
정말요? 오빠 진짜 고마워요. 그러면 저 이제 오빠 동생 남매들
원래 흑임자가 이런 맛이야?
요새는 흑임자가 다 저런 맛이야.
아, 그래요?
콜라겐 어디까지 작아질까요? 백칠십 선발통까지. 채워줘. 가장 작은 백칠십삼 토너.
안에 약간 떡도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맞아. 뭐 있더라고요.
떡케이크니까.
쌀 케이크야.
쌀 케이크. 쌀 케이크가 떡 케이크지. 쌀 케이크지.
다르지. 밀가루 대신 쌀로 만들었잖아. 그러니까 바스라지잖아. 원래 똑같게 해야 되는데 쌀은 바스라지.
머리하고 똑같잖아.
근데 왜 메이크업을 안 했냐는 거지.
자기 배역에 맞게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해야지.
아, 그럼 뒤에 이제 메이크업.
그러니까 저게 그냥 저 모습 자체가 필요하겠지.
그렇지, 그렇지.
드라마에서.
드라마에 너무 큰 걸 바란다 우리가.
엄마요.
공갈 치킨 할 땐 베테랑 연기자처럼 하나도 안 떨더니.
남자들 그 입술 색깔 칠한 거 봐라.
너무 떠네.
그지? 옛날에는 저런 게 잘 안 보였는데 요즘은 화질이 워낙 좋으니까. 야도 입술 위에다 뭘 또 두개 더 발랐지 일부러 촌스럽게 보이려고.
아, 촌스럽게 보이려고 아니 오버립인데 저거.
요새 또 저렇게 막 일부러 막.
아, 일부러 저기 유행이야.
어.
이, 이, 여기 여기 이렇게 칠하는 게?
아니 원래 여기 지금 다 칠했을 건데 조명이 하도 쓰니까 여기 날아가고 여기만 보이겠지.
아니 화질이 너무 좋으니까 얼굴이 다 보이잖아. 그러니까 얼, 이거 이거 화장 자체를 정말 두껍게 하는 거지.
보정을 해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난 지금부터 김지영이 아니라 다른 인물이다. 주문을 외워요. 공갈 치지 말 때처럼.
알겠어요.
<laughs> 생각 주정하도록 저런 되거든.
규칙은 어렸어요. 엄마한테 전화 안 하게.
수업 시간에 이제 수업 안 듣고 지, 이제 수업 방해한 거면 일단 뒤로 내보낼 수 있거든요. 규정이. 어, 우리 생활 규정을 만들었어. 뒤에서 또 똑바로 안 서 있고 하면은 이거 앞문으로 나가요.
내가 보이는 데
내가 보이는 여기 앞문을 열어놓고 앞문에 서 있어요.
볼수
거기서 또 장난을 쳤어. 교무실로 가.
요새 그 교무실에 가면 애들 좀 몇 명 있나요?
아니 근데 실제로 안 해.
근데 그래서 내가 하잖아. 내가 생활 규정대로 할까 아니면 내 마음대로 할까.
아니 그게 또 그 규정이라는 게 지가 안 했어요 이렇게 엄마한테 또 안 했다라고 하면은 그게 또 증거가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엄마한테 먼저 전화를 한 그 경고가 그게 그게 증거가
그다음에 교무실에 갔는데 거기서 또 반응을 하면 바로 호출이거든.
바로 하면 안 돼. 그거 갖고 보는 사람이 있어. 그걸 부정하는 엄마가 있어. 그래서 엄마가 뭐 애가 학교에서 잘 하는 줄 알았는데 선생님이 마음대로 보내, 보냈잖아요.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엄마한테 일단 먼저 전화를 걸어.
아, 그 저거? 절차구나, 절차. 엄마한테는.
그 다음에는 이제
드라마에 티비 나오는 사람들은 왜 열애 하나가 못난 놈이 없고 저래 다 이쁠까?
바쁘신 중에도 오늘.